안녕하세요. 태양을담다 태양농장입니다. 오늘은 엄청 날씨가 추워요. 제가 지금 전봇대를 찍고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전봇대를 찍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봇대가 광고판이네. 여기는 전봇대는 처음에 미국에서 세웠다고 해요. 말 그대로 전봇대는 전보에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요. 여기도 광고판이다. 아, 추워. 여기는 지금 난간대 공사하고 있어요.
네, 안 춥습니까? 안 추운데. <laughs>
아, 이것도 조립식이네.
네?
조립식이라요.
내가 이렇게 다 끼어져가지고 있는 거 저를 붙이면 되지. 다 붙이고,
올해가 며칠 남지 않았는데 이게 올해 끝내야 될 사업이라서 이렇게 날이 추워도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아, 지금 제가 전주 이야기 하다가 옆길로 샜네. 근데 이제 우리 동네에 아주 특이한 전주가 있어서 이렇게 전주 촬영을 하는데요. 아, 저기 위에 전선이 뭐 어디로 몇 개씩 갔는가 모르겠다. 여기가 전선도 있고 통신선도 있고.
같이 있는 거를 전선하고 통신선이 같이 있는 것을 전봇대라 하고요. 통신선만 있는 것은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다. 생각이 안 난다. 우리 동네에 특이한 거, 지붕 위에 전봇대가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잘 몰랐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외지에서 오셨는 분들이 저기 지붕 위에 전봇대 있다 이래서 이제 보니까 정말로 지붕 위에 전봇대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그 전봇대를 보면서 가고 있는데요. 저기 전봇대라기보다는 통신선이 간 것 같아요. 통신선이 간 것 같은데 밑에 부분은 집의 기둥에 딱 붙었고요. 밑에 부분은 집의 벽 쪽에 거의 완벽하게 붙었고요. 위에 부분은 약간 벽하고 떨어졌지만은 지붕 위에 있습니다. 보고 계시나요? 지붕 위에 전봇대. 지금 여기 이분들이 아침 일찍부터 공사를 했어요. 오늘 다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한 100m 넘겠는데? 100m 넘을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하니 좋습니다. 우리 동장님이 열심히 일하신 덕분입니다. 추워, 추워. 아이고 추워.
펜스 치고는 좀 많이 견고하네요. 여기서 시작해서 저 위에까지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붕 위에 전봇대가 잘 찍혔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